안녕하세요. 저는 강릉 원주대학교 환경조경학과의 교수로 있는 염정훈입니다. 일단은 지금 이제 와서 해야 될 부분들이 있을 거고요. 어떤 학교에 입학을 해서 해야 될 부분들이 있을 건데, 그 전에는 많은 관련된 책들을 좀 읽어보고 집 주변에 공원을 좀 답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자연 경관이 수려한 그런 국립공원 내지는 습지보호지역, 생태경관 보전지역 이런 자연지역도 좀 다녀보면서 이런 공간을 다루는 학문인데 이제 그 정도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관심도를 좀 많이 높였으면 좋겠어요. 향후에 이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인데 어떤 공원에 대한 어떤 기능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좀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인데, 여러분들이 많은 곳을 좀 최대한 좀 다녀보면서 접해보는 것들이 가능한 선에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닌가 좀 보여지고요. 좋은 영상들이 많이 있어요. 직접 가보지 못하더라도 외국의 많은 공원들, 그 다음에 어떤 보호지역들, 그걸 다루는 그런 영상들, 설계하는 영상들, 시공한 영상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걸 통해서 많이 관심도를 좀 높여보는 것도 과연 이게 내가 맞는 것일까, 내가 관심이 있는 것일까를 다시 한번 좀 검토해보는 그런 과정들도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단순 인공적인 공간을 다루는 학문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어떤 경관이나 공간을 다루는 학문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경관생태학을 좀 전공을 했고요. 이런 생명 존중이나 이런 부분들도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갖고 설계든 시공이든 나중에 이제 역할을 하게 될 것인데요. 그런 기본적인 마인드를 좀 갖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반갑고요.
네.
글쎄 뭐 궁금한 게 많이 있겠죠. 많이 있을 텐데 내가 이제 경험한 바로는 여러분들 우리가 조경학과를 들어가면 일단 기본적으로 설계, 시공, 엔지니어링, 그 다음에 공무원 시험이나 아니면 뭐 전문직, 나중에 이제 뭐 교수를 한다거나 연구직을 간다거나 그러는데, 제가 우리 재학생들한테도 항상 하는 얘기인데 조경학과라는 이런 학문은 굉장히 지식이 좀 많아야 되고 그 다음에 감성이 풍부해야 됩니다. 여러 가지 아주 그냥 복잡 다양한 걸 다 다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종합과학 예술이다 이렇게 표현들도 하는데, 그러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학부 과정 중에서는 설계까지 다 다루니까 스케치를 좀 많이 연습을 하고 들어오면 여러분들이 디자인하는데 뭐 남들보다 굉장히 쉽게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이제 감성에 대한 인문학적인 거겠죠. 명화를 많이 본다거나, 명화를 많이 보라는 얘기는 여러분들이 색감에 대한 그런 감각을 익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화를 굉장히 많이 보라고 하고 싶고, 전시회 있잖아요. 전시회를 좀 다양하게 많이 다녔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감성적인 것을 갖다가 그 내면 속에 있는 걸 이렇게 불러일으켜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다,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고, 우리나라에서 조경과 쪽에서는 시도가 안 됐지만 치유식물 쪽에서도 전문가가 되고 싶다. 그러면서 또 반려식물도 할 수 있고, 그죠? 반려동물뿐만이 아니고 이미 반려식물에 대한 용어가 정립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반려식물도 할 수 있고, 어느 의미에서는 이제 이러한 나만의 공간을 갖다가 계획을 한다 그러면 디자인 쪽으로도 이제 할 수가 있는 거고, 이렇게 굉장히 다양하게, 나 같은 경우 자연환경 보존정책이 전공이었었고, 이렇게 여러분들 다양하게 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포괄적으로 지금은 많이 봐오는 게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조경학과를 선택했다는 건 뭐 어느 일 이렇게 가고 싶다라는 여러분들의 생각을 했기 때문에 선택을 했겠죠. 그렇다고 그러면 신념을 가지세요. 여러분들, 나는 정말로 그쪽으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이렇게 갈 거다라는 그 청사진을 그려놓고, 그 다음에 신념을 가지고 그렇게 하다 보면 반드시 그건 이루게 돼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미래를 향한 화이팅입니다.